시편 삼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이십칠 페이지. 제가 먼저 시편 삼십육 편 일 절 말씀 선독하고요. 우리 한 절씩 번갈아 교독하시겠습니다. 악인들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단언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하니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의 주집에 있는 새긴 것으로 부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공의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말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한 달의 모든 시간 속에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사옵고 감사드립니다. 험한 세상 속에 믿음으로 선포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주님의 성령께서 오직 우리로 하여금 나로 하여금 충만 충만케 하시고 성령의 기쁨으로 가득할 수 있도록 하늘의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가짜 기름을 차에 주입을 했을 때에 어떤 현상이 있겠습니까? 물론 주행거리도 짧을 뿐만 아니라 그 부품이 잘 손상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마치 불량식품을 사람이 먹으면은 배탈 설사가 있듯이요. 이 콜레스테롤이 많아지면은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고 건강이 망가지고 신체 기관에 무리가 가고 <clears throat> 이런 악영향이 있는 것과 같다는 말씀이죠. 홍성에도 몇 년 전에 보니까 세 곳이 적발돼가지고 깜짝 놀란 적이 있었는데요. 아하, 분별력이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 분별력이 필요하다. 그것입니다. 아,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도 보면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따라해보세요. 분별하도록 하라. 네, 분별하도록 하라. 한날을 살면서 이런 이야기도 듣고 또한 이런 생각도 하고 이런 사람도 만나고 그러한 가운데 우리의 중심이 무엇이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분별하자, 그것인데요. 오늘 말씀은 사실상 이러한 측면에서 볼 수 있는 말씀인데, 먼저는 이 악인을 적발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악인이 있거든요. 시편 일 편 일 절 말씀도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그건 악인의 특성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꾀를 가지고 모략을 가지고 어떤 꾸밈을 가지고 넘어뜨리려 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그것은 사람이 문제라고 하기보다 사탄 마귀가 그렇게 충동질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악인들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신중함이 없죠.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견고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도 가장 끝절에 보면은 그 시편 삼십칠 편 십일 절 십이 절 보니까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엎드러졌으니 악인을 망하게 하시고 의인을 흥왕케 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의인을 흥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영생을 주셨고 또한 그 삶 속에서 내 마음이 천국되게 하시는 은혜를 입혀 주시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의인의 삶을 추구하는 자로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선명하게 바라보면서 우리의 육비에 새기고 한날의 삶 속에 복되게 적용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악인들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여기 말씀해 보니까 악인의 죄가, 악인의 죄. 여러분, 악인은 어떤 특성이 있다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죠. 악인의 특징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근본적인 것을 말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을 더 의식하고 체면을 더 의식하고. 사울 왕이 그랬거든요. 백성들의 말이 무엇이었냐면은, 아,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라. 이 사람들의 말이었어요. 사람을 의식하다 보니 이 사울 왕이요, 다윗이 그렇게 미웠던 겁니다. 아, 생각해 보세요. 어차피 자기 편인데 사람들이 그렇게 칭송해주면 오히려 칭찬해주면 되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동역자들을 오히려 더 칭찬하고 오히려 더 격려하는 것이 맞는 것이죠. 그러나 사울 왕은 하나님을 향하기보다 사람을 더 의식하게 되면서 속이 끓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었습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을 더 의식하고 있는가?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영적 집중도를 더 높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집중, 하나님을 향한 집중. 한 아이가 이제 과일 가게에 들어가가지고요. 아, 글쎄 큼지막한 배를 집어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집에 갔는데 엄마가, 얘야, 이 배를 어디서 집어왔느냐? 그러니까 아이가 이야기하기를, 아, 엄마, 과일 가게에서 가져왔어요. 야, 이 녀석아, 야, 이 녀석아, 남의 것을 그렇게 집어오면 어떡해. 아, 괜찮아요. 보는 사람도 아무도 없었고요. 주인도 안 봤어요. 주인 아저씨도 나를 안 봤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주인 아저씨는 안 봤지만 하늘에 계신, 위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는 너를 보고 계셨어. 그러니까 이 아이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괜찮아요. 그 과일집에는 지붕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 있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더 의식하시고 하나님 은혜를 입혀주신 의인으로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악인을 적발하고 있는 내용이 이 절 말씀에 계속되고 있는 것을 보는데요. 이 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스스로 자랑하는 거예요. 큰 소리를 빵빵 치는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죄악이 드러나지 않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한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스스로 자랑하니. 또한 그 삼 절 말씀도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렇죠. 스스로 자신을 자랑하면서 입으로 나오는 말이 실수투성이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사실 우리 모두가 항상 말조심, 입조심을 할 필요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 나름대로 또 내린 결론은 뭐냐면은, 아, 내 자신이 말을 줄이는 것이 차라리 좋다. 말을 차라리 줄이는 것이 좋다. 말을 줄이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다. 그럴 때 절제된 말 속에 그 말이요, 사실 선한 열매가 있을 수가 있더라고요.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 말씀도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뭡니까? 은쟁반의 금사과. 그만큼 보기 좋은 것이라는 것이죠. 경우에 합당한 말. 오늘 한날의 언어의 생활 속에 나는 과연 어떠한 말이 있어야 할 것인가? 그것은 절제 속에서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악인의 적발의 내용을 보면서 우리는 더욱더 의인으로서의 삶을 추구해 나가야 할 것인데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의인으로서의 삶을 비춰주는 오늘의 말씀은 자, 오 절 말씀으로 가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그러니까요, 하늘을 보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보는 거예요. 또한 공중을, 그 드넓은 공중을 보면서 주의 진실하심을 보는 겁니다.
육 절 말씀도 보시면은요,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산들을 보면서 그냥 나무와 숲만 보는 것이 아니고요, 그 나무와 숲을 보면서 무엇을 경험하는 거예요? 주의 의를 바라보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바다를 보면서 그냥 출렁이는 바다만 보는 것이 아니고요, 주님의 심판의 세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사람과 짐승을 보면서 그냥 사람과 짐승만 보는 것이 아니고, 아하, 구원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그 구원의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의 눈이 열려지는 오늘이 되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구절에도 보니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그렇죠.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우리가 여러 가지를 봅니다만, 그러나 그 사물 속에, 그 피조세계 속에 하나의 삼라만상 그 자체만 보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창조하시고 여전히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시는 오늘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거스틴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뭇잎 뒤를 보세요. 하나님의 편지를 읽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 성도님들도 종종 경험했을 것입니다. 낙엽을 보면서, 꽃을 보면서, 내 뺨에 다가오는 날라오는 바람을 느끼면서 단순히 우리는 그 자연의 세계만 보는 것이 아니고 그 자연의 세계를 다스리고 돌보시고 입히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늘에 나는 새, 들에 핀 백합화, 입히시고 먹이시고 다스리지 않습니까? 백합화 같은 경우에 언젠가도 금요기도회 때 말씀드렸거든요. 백합화 할 때 마태복음 칠 장 말씀에 나오는 백합화는요, 하얀 백합, 그 백자가요, 흰 백자가 아니에요. 흰 백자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흰 백자가 아닙니다. 백합화 할 때 그 백은요, 일백백자입니다. 일백백자. 한번 성경 보세요. 그러니까 백합화는 무엇을 말씀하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겁니까? 성서학자들은 그 꽃을 그때 당시에 들의 천, 이스라엘 들의 천지에 피어 있었던 꽃이 이 아네모네 꽃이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들꽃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아한 백합화 그것을 말하기보다 사실은 들꽃을 말하는 것인데요. 지천에 피어있는 꽃.
성도님도 그리 하시겠습니다만 저도 참 이 꽃을 좋아하는데요. 참 매발톱 꽃을 보면 어떻게 그렇게 예쁘고 아름답고 참 좋은지 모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금당화 이 꽃을 보면은 어떻게 줄기에 꽃이 쫙 이렇게 맺혀 있는지 참 생각하게 됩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꽃 중에 하나가 어떤 꽃이 있냐면요, 여러분 알고 계세요? 개망초. 이 계란꽃이라고도 하죠. 이 개망초가 들에 이렇게 피어있는 걸 보면은 저는 어떤 상상을 해보게 되냐면, 저만의 상상입니다. 아, 우주에 있구나. 내가 우주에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이 개망초, 이 계란꽃이 그냥 꽃이 아니고 별 같은 느낌이 이렇게 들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하튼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이 백합화는요, 이 들에 피어있는 이렇게 꽃들을 말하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입히시고 돌보시잖아요. 우리는 꽃 한 송이만 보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다스리시고 돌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그 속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의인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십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아멘. 여기 보니까요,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그냥 베푸시며도 아니고 계속 베푸시며, 따라해보세요. 계속 베푸시며.
계속
예, 주님의 인자하심이 끊이지 않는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 베푸시며, 계속 베푸시며. 무엇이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까? 이 아침 나에게 무엇으로 인하여서 절망이 있게 되어지는 경험이 있으십니까? 하지만 그 인자하심을, 그 은혜를 계속 베푸시는 하나님을 믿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태양은 오늘 떠오르게 되듯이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 인자하심을 베푸심을 신뢰하시라 그 말씀입니다. 지난 주일날 제가 목소리를 높이면서 외쳤던 말 기억나시죠? 진리에는 따르는 사람이 있고 정의에는 이루는 때가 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정의이고 진리인 줄 믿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오늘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충만케 하시는 신뢰, 무너지지 않는 신뢰, 인자를 계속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 그 믿음으로 이 아침 기도하시고 한날의 기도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거룩한 분별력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허락해 주신 은총을 입은 의인으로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또한 신뢰하며 하나님의 승리 영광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귀하시고.